자, 갱식당과 이딴 게이밍의 첫 번째 경기 일단은
오, bottom push를 하니까 작골 한번 들어봐 들어가 보는 것 같아요.
자, 인베이더.
네, 자 이러면서 남보가
자,
근데
전열 소식 그리고 bottom
엄청나게
먼저 가요?
쪽에 백업 박장대가 먼저 도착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기 때문에
스나랑도 같이 왔어요.
먼저 가요?
어, 진더블유!
와!
와, 이거 살삼연이 그리고 뒤쪽으로 일단
어.
안녕하세요.
빨렸어요.
남몽 선수 이거!
야, 플래시가 싸워서 들어갔습니다만 먼저 당합니다.
와!
아!
네클리시 자, 한동수까지
이렇게 되면 무조건
와드를 해도 이거는
라인 오고요.
해야 됩니다. 무조건.
타워도 한 칸밖에 남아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먼저 자, 트페 궁.
고립되는데요, 택배. 자, 과로사 도착!
어 근데 오공 와, 이즈리얼 궁극기
과로사 도착! 와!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피했고 와,
아,
아, 마무리가 됩니다.
잡았어요.
과로사.
과로사가 끝냅니다.
자, 오 대 오 구도.
네, 아니면 스틸만 좀 노려볼지 한번
어, 이거
어, 가로사!
보겠습니다.
과로사 먼저 물렸는데요.
자, 일단 먼저 물렸습니다. 트페 매혹 잘 들어갔는데요.
와,
어, 세라핀 궁
네,
가로사 다운.
역으로.
뒤쪽에 아, 그런데 일단 꽤 많이 골고루 체력이 빠져있는 모습인데요.
자, 오공이, 오공이.
어! 오공이 뒤늦게 왔지만 뭘 하진
얍트록스 그리고
와.
못했고. 맞습니다.
예.
그래서 잘 받아친 것 같고 좀 잘 많이 좀 빨려 들어가지 않았나 이 단계.
자, 그래서 이 타이밍, 이 타이밍.
그렇죠. 자, 용 타이밍, 용 타이밍.
어, 여기서 먼저
자, 옆에서 미드를 먼저 물어봤.
자, 어, 네클리마. 갱,
트리플 킬.
와.
갱식당 팀 입장에서는 일단 게이밍.
뒤를 물겠다.
자, 세라핀 궁 뺏은 건 좋아요. 플래시 빠졌고.
네, 예.
네.
자, 어, 스나랑!
자, 일단 물었습니다. 스나락, 스나락.
스나랑!
이즈리얼 물었는데 잘
어, 그런데,
빠져나갔고.
빠졌고요.
그런데 궁 대박, 궁 대박, 궁 대박.
와, 한동숙!
와, 한동수
예. 자, 제대로 틀어막았습니다.
와, 한동숙!
자, 이즈리얼 먼저 물었는데 delay를 제대로 시켜놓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싸움 끝났죠.
이러면은 스나락이 쓸어 담을 수가 있습니다. 더블 킬째.
와, 스랑 선수가 먼저 물리는 구도였는데 그 와중에 한동숙 선수가 반대로 들어가주면서 그렇다고
어... 네. 물면서 승부를 걸었지만 이렇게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지지.
지지! 갱식당이 승리를 챙겨갑니다. 자, N행시 이벤트인데요. 레노버 혹은 리전으로 N행시를 지어주시면 됩니다.
저 해, 리전으로 운 띄워 주십시오.
자, 어, 할까요?
어?
띄워주세요, 울프님이.
리
어, 리그 오브 레전드 권위 있는 자나떼
전
전승하자. 이 단계 이 단계 팀 전승하자.
<laughs>
네. 숨기는 게 힘드네요.